저는 홍천 귀농센터에서 체험을 하고 있는 박원화입니다.
한정현입니다.
귀촌을 할 목적으로 이곳에 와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4월부터 시작했으니까 지금 4개월째네요. 텃밭 55평을 받아가지고 처음에 육묘도 하면서 감자를 하고 옥수수를 먼저 심었습니다. 감자는 한 달 전에 보람있게 수확을 하고 이제 그 뒤에는 서서히 참외, 고추, 토마토, 깻잎, 또 오이 이런 거를 수확을 하면서 풍부하게 먹고 또 주위 친지한테도 나눠주는 그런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곳 홍천에서 재배한 옥수수는 맛이 뛰어나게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아주 좋은 최상품의 옥수수입니다. 5월에 씨를 뿌리고 7월 말에서 8월 초순 사이에 옥수수를 수확하게 됐습니다.
배추를 이제 일주일 내로 심을 거고, 배추를 심으면은 10월 김장 때 추수를 해가지고 김치 담는데 쓸 예정입니다.
농사 짓는 거 외에 여기서 단체로 블루베리 농장 체험이라고 해야 될까요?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실제 따면서 실컷 수확하고 싼 값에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경험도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들이 퇴직하면 일반 퇴직자들하고 상당한 기간 차이가 있어서 좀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62세 이상, 65세 이 정도의 이제 귀촌 훈련을 받게 되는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 센터와 협약을 맺어서 많은 공무원들이 들어와서 인생의 이모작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지자체가 귀농귀촌 체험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8개월짜리 체험 행사로 여기 정주를 하고 있는데 프로그램이 아주 훌륭합니다. 따라서 귀농귀촌을 하실 분들은 무작정 귀농귀촌 터를 알아보러 다닐 게 아니라 이런 곳에서 귀농귀촌 교육을 충실히 받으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이론서부터 현장 실무까지 완전히 익힌다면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희망을 가지시고 귀농귀촌 훈련에 임하시고 농촌에 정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홍천 귀농센터로 오세요.